롯데를 선택하신 팬 여러분, 고생 많으십니다. 자이언츠 야구의 모든 것, GIANT6 채널의 용캐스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통해볼 주제는 바로 십일월 이십이일자에 열린 이 차 드래프트에 대해서인데요. 제가 롯데 팬 뭐 그런 것이 아니라 뭐 사실 이번 드래프트 최대 관심사는 롯데가 과연 쓸만한 포수를 구인할 수 있을 것인가가 가장 핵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걸 떡하니 케이티 이해창이 매물로 나왔는데 일 라운드에서 의외의 픽을 해버렸습니다. 그 대상은 바로 에스케이 와이번스의 최민재 선수인데요. 누구지? 저는 사실 난생 처음 들어본 이름이라 검색해보니 이천십칠 년 퓨처스리그 엠브이피 출신의 외야수였습니다. 지금 외야수가 급한 게 아닐 텐데 이건 뭐 전준우 안 잡고 젊은 선수 육성에 세대 교체니 뭐 이런 미래를 내다본 큰 그림인가 싶기도 하죠. 심지어 올 시즌 퓨처스리그에서 삼 할 중반대의 고타율을 기록한 이십 대 중반의 유망주인 것은 알겠는데 올 시즌 일 군 무대에서는 고작 한 경기 출장이 전부였다. 이게 전부죠. 많은 분들이 최민재 선수를 모르시는 게 어쩌면 당연한 겁니다. 여기서 더 중요한 점은 이, 삼 라운드에서 아예 패싱을 해버렸다라고 하는 점인데요. 이쯤 되면 여러분 냄새가 솔솔 나지 않으신가요? 지금 롯데 구단은 용병 포수를 영입할 거라고 대대적으로 엄포를 하고 다니는데 저는 사실 이건 성민규 단장의 페이크라고 봐요. 결과적으로 어떤 식으로 날지 모르겠지만 공수되는 포수를 구하기도 어렵고 포지션 특성상 정경기 출장도 어려우며 더구나 마땅한 백업 선수 없이 이 선수가 태업해버리면 한 시즌 농사를 몽땅 날려버리는 거니까요. 우리는 이러한 경험을 야수긴 했지만 루이스 히메네스 사건을 통해 한 차례 제대로 경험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보다 트레이드 쪽에 무게를 좀 더 두고 싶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미 특정 구단과 접촉해 특정 선수를 트레이드하자라고 합의를 다 본 게 아닌가 생각이 돼요. 그렇지 않고서야 이런 여유로운 지명은 하기가 힘들 테니까 말이죠. 그리고 번외로 사십 인 보호명단에 채태인, 홍성민 선수를 안 넣어놨던데 채태인 선수야 고령 선수다라고 그렇다 치더라도 홍성민은 이적이 적잖이 충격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홍성민이 KBO 제이의 한현희가 될 거라는 생각을 예전부터 가지고 있었으니까요. 이 선수는 선발, 계투할 거 없이 자신의 볼을 도망다니지 않고 잘 뿌려대는 싸움딱 기질이 있는 선수였습니다. 뭔가 몸에 이상 기류가 있었을까요? 충격이 쉽게 가시지 않습니다. 뭐 어쨌든 채태인 선수는 이번 기회로 에스케이로 가버렸고 홍성민 선수는 엔씨로 가버렸는데요. 두 선수 모두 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건승을 바랄게요. 그 외에도 정근우 선수가 한화에서 엘지로 이적을 했고 다른 네임밸류 선수들 역시 몇몇이 이적을 했네요. 그럼 오늘 영상의 끝으로 이 차 드래프트 관련 롯데 소식 몇 가지 정리해보고 마무리를 한번 해볼까요? 첫째, 케이티 주전급 포수 이해창 픽이 가능했지만 일 라운드에서 이십 대 중반의 유망주 에스케이 외야수 최민재 선수를 지명. 둘째, 이, 삼 라운드 지명권 포기로 추가 영입이 없음.
셋째, 사십 인 보호명단에서 제외된 채태인, 홍성민 선수 각각 에스케이, 엔씨로 이적. 뭐 여기까지가 전해드릴 오피셜이고 지금부터는 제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넷째, 롯데 포수 영입은 페이크, 언론 보도도 없을 것이다. 다섯째, 이미 타구단 특정 포수의 트레이드를 합의해 놓은 상태이다. 여섯째, 그래도 백업이라든지 포수 자원은 턱없이 부족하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뭐 어찌됐든 조용하던 스토브리그 판도가 조금씩 요동치기 시작했는데요. 갈수록 에프에이 계약 소식이라든지 트레이드 소식들이 하나 둘씩 보도되며 앞으로가 더 재밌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자이언츠가 우승하는 그날까지 갈매기여 비상하라! 끝까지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